안녕하세요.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 어, 아까 전에 그 개인회생 파산, 개인회생 폐지 그 즉시항고 취하한고 어, 설명해 드리다가 제가 이제 서류 어, 쓴 거 빨리 그 다른 법원이라 가지고 그 우체국에다가 어, 보내야 돼요. 여기는 다섯 시까지 보내야지 그 이길특급으로 가요. 아니면 다섯 시 넘으면 내일 보낸 게 돼요. 그래서 지금 급하게 가고 있었고, 어, 개인회생 어, 파산에 대해서 특히 이의신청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우리가 이제 채권자 입장에서는 채무자가 개인회생이나 파산하면 어, 정말 짜증납니다. 어, 이거 사기당한 것 같고 정말 돈 빌려달라 그래가지고 돈 빌려줬더니 그, 어, 개인회생이나 파산해가지고 어, 어, 돈을 안 갚는 경우가 많아요. 개인회생에도 인가율이 백 퍼센트 나는 게 아니고 막 엄청나게 줄여가지고 하기 때문에 거의 사가, 사기당하는 수준이에요. 그래서 그 이의신청을 해야 되는데 이의신청한다고 다 받아주는 건 아니고요. 그 사유가 있는데 어, 개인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에 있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있는데 보통 이제 사기당하면 사기죄로 고소해가지고 이제 형사처벌 받으면 이게 불법행위라 가지고 면책채권이 돼요. 비면책채권. 그러니까 개인회생 파산재단에 안 들어가는 거고요. 또 민사상 불법행위도 있어요. 뭐 교통사고 내가지고 사람 상해하거나 다치거나 이런 거. 어, 그리고 여러 가지 어, 있어요. 그 또 뭐 이렇게 옛날에는 도박이나 뭐 주식 투자 이런 거, 이런 거는 어, 이거는 애매해요. 받아주는 경우도 있고 안 받아주는 경우도 있고 법원에 따라 다르고, 이거는 어, 사건마다 좀 다른, 다른 거 법원마다 달라요. 그리고 어, 이의신청 어, 요런 사유로 가지고도 하지만 개인회생 같은 경우도 보면 여러 가지 어, 직장이라든지 어, 개인 영업자 같은 경우 영업 그리고 수익에 대해서 어, 가라로 하는 경우가 많아요. 어, 개인회생 파산을 하는 종사하는 뭐 사무장이나 법무사, 변호사 중에도 그냥 그런 걸 알선해주고 직장 가라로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큰일 납니다. 그런 거 불법행위를 하면. 어, 저는 불법행위 같은 건 안 하고 있는 그대로 하고, 대신 아르바이트 이런 것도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 거짓말 같은 건 안 하고 하는 게 좋고, 어, 사실대로 그리고 하, 구하면 됩니다. 그렇게 안 하면 나중에 가라로 했는 페이퍼 컴퍼니가 없어질 수도 있어요. 그때 그러면 잘 갚다가 나중에 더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진, 진실적으로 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개인회생 파산이나 온다고 무조건 다 해주는 건 아니고요. <coughs> 어, 괜히 신청했다가 안 되면 돈만 날리니까 이렇게 들어보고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는 그때 어, 아, 어, 의뢰를 받고요. 상담을 되게 정치하게 잘합니다. 해가지고 물론 상담비는 받고요. <coughs> 시간이 금인 사람이라서 받지만 일 맡으면 상담비는 빼주니까 무료 상담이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근데 시간만 낭비하는데 택도 없는 사람 <coughs> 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시간이 많이 가니까 바빠. 지금도 여기 바빠가지고 저는 직원들한테 안 하고 제가, <coughs> 제가 직접 다 합니다. 이렇게 지금 이런
가능한 연락처를 입력하시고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죄송합니다. 갑자기
서비스를 선택하여 영수증에 받는 사람의 첫 번째 받는 사람의 이름을 입력하시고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기침이 나오네요. 이렇게 내가 다 안 챙기면
발송 방법을 선택하여 주십시오.
손님들이 서비스 퀄리티 질이 떨어져 나가기 때문에 저처럼 이런 십 년 넘게 이렇게 손님들이 그
다음 버튼을
지속되지가 않아요. 항상 뭐 제가 저, 적게 벌더라도 그 일을 적게 받더라도 내가 다 하자는 주의예요. 항상 열심히. 그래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뭐 일은 그렇게 많지 않지만 내가 직접 다 하니까
받는 사람 주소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계속 일하고 <coughs> 책 쓰고 논문 쓰고
추가로 접수하시겠습니까?
음, 건강이 많이 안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먹, 먹는 것도 빈약하고 이래갖고 시간이 없어서 못 먹어요. 지금도 오늘도 아직 한 끼도 안 먹었습니다. 지금 하루에 한 끼 정도 먹는데 아직 못 먹고 허기가 많이 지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다행하게 오늘 늦게 왔는데 줄이 그렇게 많지 않네요. 이렇게 보내면 손님한테 보내줘요. 이거를 그 문자나 카톡으로 어, 보냈다고. 그리고 내일 가면 이제 법원에서 도착했다고 오글랑요. 그때 이제 또 보고를 해주죠. 우측에서면 이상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